자, 오늘 이제 출애굽기서 삼십이 장을 우리가 이제 후반부를 읽었습니다. 전반부 지난 시간에는 이제 삼십이 장의 앞부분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앞부분에는 모세가 십계명을 시내산에서 돌판을 받는 동안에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것을 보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시내산으로 십계명 돌판을 받으러 올라갔습니다. 사실 받으러 올라가기 전에 하나님하고 이스라엘은 약속을 했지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새끼손가락을 걸고 하나님하고 약속을 하고, 그리고 언약식도 맺었어요. 그죠? 결혼식과 같은 거라고 그랬죠. 그죠? 겨, 결혼식과 같은 언약식을 맺었어요. 어떻게 했어요? 짐승을 잡아서 그 짐승을 어떻게 했어요? 피를 받아가지고 그 피의 절반을 하나님의 제단에 뿌리고 그 절반은 사람들에게 뿌렸다고 그랬어요. 사람들에게 뿌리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언약식을 맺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듣겠습니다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언약의 징표인 십계명 돌판을 받으러 모세가 시내산에서 올라갔는데, 시내산에 올라간 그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가 내려오지 않으니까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가지고 사십 일이 돼도 내려오지 않으니까 아론에게 쫓아가서 아론이요, 아론이요, 모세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가 불안해서 못 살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아론이 이제 주도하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춤추면서 노래하면서 그 우상 앞에서 먹고 마셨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러한 내용을 하나님이 아셨고, 그리고 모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밑에서 지금 우상, 우상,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다고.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여버리고 이제 모세로 새로운 민족, 아브라함처럼 새로운 민족을 내가 만들겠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했어요. 그 말씀을 듣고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사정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서 다 죽여버리면 아마 사람들이 욕할 겁니다. 야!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인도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광야에서 다 죽여버렸다. 이런 소문이 돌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사정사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았다고 이제 하나님이 넘어가시기로 하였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내용입니다. 자, 오늘부터 오늘 본 내용은 몇 가지인데요. 오늘 첫 번째, 이제 모세가 십계명 돌판을 받아서 어? 그것을 양쪽으로 데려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끼고 이렇게 끼고 이렇게 끼고 돌판을 이렇게 끼고 산에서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 돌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거고 하나님이 거기다 글자도 새겼다고 했어요. 글자도 새기신 것입니다. 그 십계명 돌판 안에는 아마 십계명이 쓰여 있을 것입니다. 그죠? 십계명이 쓰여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돌판을 들고 산에서 밑으로 내려왔어요. 근데 내려오면서 보니까 뭐라고 백성들이 뭐라고 있었어요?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금송아지 신상 앞에서 절하고 있었어요. 이 금송아지 신상은 얼마나 큰 신상이었을까요? 이따만한 신상이었을까요? 아니면 요따만한 신상이었을까요? 잘 몰라요. 아마도 나무를 잘라가지고 나무 토막을 잘라가지고 그 나무를 나무로 금송아지를 모양을 만들고 거기다가 금으로 씌워가지고 금으로 씌워가지고 새겨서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순수하게 모든 것을 금으로 만들지 않고 나무를 짜가지고 속 안에 집어넣고 그리고 나무 뒤, 밭에는 밑에 나무 토막 밖에, 바깥에는 이제 금으로 이제 입혔을 거예요. 그죠? 입혀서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아마 저처럼 이만한 저처럼 큰 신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죠? 어쨌든 그렇게 신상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거기서 뛰놀고 있었고 거기서 먹고 마시고 아주 춤추고 있었습니다. 자, 그 모습을 바라본 모세 어땠을까요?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그죠? 화가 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화가 나가지고 자기가 갖고 오던 이 돌판을, 이 나무 돌, 이 저 돌판, 돌이죠. 이 돌, 돌을 어떻게 했어요? 집어, 더, 집어 던져버렸어요. 딱 집어 던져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그 돌판이 다 깨져버렸어요. 박살이 나버렸어요. 화가 나서. 모세가 화가 나서 그 돌판을 집어 던져가지고 깨트려가지고 완전히, 완전히 박살이 날 정도로. 그래가지고 다 박살내버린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직접 새겨서 주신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직접 새겨서 주신 것을 모세가 그것을 임의로 화가 난다고 해서 집어던질 수가 있을까요? 아니, 모세가 잘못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에 대해서 전혀 화를 내지 않았어요. 전혀 화를 내지 않았어요. 야, 너 왜 돌판 집어던졌느냐? 화내지 않았어요. 왜요? 사실 모세가 화를 낸 것은 하나님이 화를 낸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도 굉장히 분노하시고 화가 나고 있었어요. 왜 화를 내, 화를, 화를 내죠? 모세가 왜 돌판을 집어던졌죠? 여러분, 돌판은 무슨 표시라고 그랬어요? 언약의 상징이라고 그랬어요. 언약이 뭐예요? 하나님하고 약속을 한 거예요. 한, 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우리가 우상 숭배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하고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약속을 했는데 여러분, 며칠 됐다고요? 사십 일밖에 안 됐어요. 사십 일밖에 안 됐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이에 뭐예요? 우상을 만들었다고요. 여러분, 잉크, 잉크에 글씨를 썼는데 잉크가 채 마르기도 전에, 잉크가 채 마르기도 전에 그 약속을 뭐예요? 어겨버린 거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사실 일 년쯤 지나고 나서, 한 십 년쯤 지나고 나서 여러분 배신하면 뭐 그 이해가 돼요. 살다 보니까 그게 됐다고. 아, 그런데 여러분, 아니 결혼식을 하고 난 다음에 결혼식에서 한 달 혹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그러면 이거 뭐예요? 아, 신혼생활이잖아요. 결혼해서 신혼생활을 즐기고 사실 서로 사랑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뜨겁게 뜨겁게 사랑해야 될 그 시점에서 여러분 사십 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우상을 만들었다고요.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누누이 하나님이 이야기를 했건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볼 수 없는 하나님이라고 누누이 이야기를 했건만 우상을 만들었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분내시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이미 언약은 깨졌어요. 이미 약속은 깨졌단 말입니다. 여러분, 결혼해서 부부가 서로 사랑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아, 며칠 되지 않아서 남자가 바람 피우고 여자가 바람 피우면 이미 결혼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작부터 깨지는 거예요. 시작부터 깨지는 거 똑같은 거예요. 십 년, 이십 년 살다가 바람 피우는 게 아니고 한 시작부터 깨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신뢰할 수가 없고 사랑할 수가 없어요. 이미 언약이 깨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분노를 모세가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이미 언약이 깨졌기 때문에 더 이상 언약의 돌판이 필요 없다, 이런 뜻으로 집어 던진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언약이 완전히 무효화되진 않았어요. 이제 무효다, 이제 더 이상 없, 없, 없던 걸로 하자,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 이미 깨졌어요. 깨진 건 확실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 나중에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두 번째 돌판을 받아오죠. 그죠? 두 번째 돌판을 받아오면서 그들은 다시 한번 새롭게 할 기회를 가져요. 그런데 이미 한 번은 깨진 거예요. 이미 한 번은 깨진 것입니다. 충성을 약속한 지 사십 일밖에 안 됐는데 그들이 우상을 만들었고 결국 하나님과의 언약은 깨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분노이고 이것이 곧 모세의 분노인 것입니다. 모세의 분노는 그런 면에서 정당한 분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그것만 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뭘 했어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뭘 했어요? 우상을 때려 부셨어요. 우상을 때려 부수고 그 우상을 어떻게 해요? 금송아지 신상을 때려 부수고 그 신상을 어떻게 해요? 불 속에 집어던져요. 불 속에 집어던지니까 여러분 금이 녹겠죠. 금이 싹 녹으면서 어, 껍데기가 금이라고 그랬잖아요. 껍데기는 금으로 딱 흘러, 금물이 흘러내릴 것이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걸 속에 있던 나무는 어떻게 해요? 활활 타겠죠. 그죠? 활활 탑니다. 그죠? 활활 타요. 타고 난 다음에 뭐가 남아요? 재가 남죠. 재가 남아요. 그죠? 그 재가 남은 재를 어떻게 해요?
망치로 계속 두들겨가지고, 망치로 그 재를 두들겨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걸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가지고 완전히 부셔가지고 나무를 태워가지고 그 나무의 재를 가지고 그걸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가지고 그걸 물에 타가지고 나무의 나무 가루를, 어? 우상의 가루를, 어? 물에 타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쓰레기통에 버렸어요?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에게 다 먹으라고 그랬어요. 다 조금씩 다 먹으라고 그랬어요. 아마 이백만 명의 사람이 다 먹었을까요? 아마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그죠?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아마 이스라엘의 중요한 지도자들, 중요한 사람들, 각 가정의 리더들, 각 지파의 리더들, 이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였을 것입니다. 니들 다 먹으라고. 여러분, 먹고 싶어요? 아니, 그 우상을 완전히 나무, 나무 토막을 타가지고, 어? 시커먼 나무 재를 가지고 그걸 완전히 물에 다 타가지고 그걸 먹으라면 먹고 싶어요? 아마 먹고 싶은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제로 그것을 먹어야만 했습니다. 왜요? 여러분, 그 무슨 뜻이에요? 당신네들이 우상을 섬겼고 당신네들이 죄를 지었고 그렇기 때문에 죄값을 이렇게 치르는 것을 내가 보여주는 겁니다. 먹고 싶지 않죠. 그러나 먹어야 되는 겁니다. 백성들이 죄값을 담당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원래 죄값은 뭐예요? 죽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기로, 섬기지 않기로 약속을 했는데 우상을 섬겼으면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 죽이지 않고 뭘 했어요? 그들로 하여금 이렇게 우상, 우상의 가루를 빻은 물을 먹게 막 하셨습니다. 왜냐? 그것도 죄값을 담당하는 거죠.
그걸 먹어도 죽지 않을까요?
어? 그걸 먹어서 죽을, 죽을 수도 있을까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아주 먹기 싫었을 거예요. 정말 먹기 싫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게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랬는데 우상을 섬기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 더 무서운 죄값이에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모세가 이제 아론에게 따지기 시작합니다. 아니 아론, 왜 당신은 이 모양이요? 왜 당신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관리를 제대로 못했습니까? 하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변명을 했어요. 아니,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에게 와가지고 하라고 따져가지고 하도록 하도 하도 성화를 지어가지고 내가 어쩔 수 없이 해줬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해줬습니다. 난 하고 싶지 않았는데요. 어쩔 수 없이 해줬습니다. 그러니 책임은 내 책임이 아니고 저 사람들 책임입니다. 이렇게 변명을 했던 것입니다.
와, 대단하다.
여러분, 여러분, 근데요, 사실은 아론의 책임이 엄청나게 큰 거예요. 왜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변명하고 뭐예요? 이게, 이게 책임을 떠넘기는, 떠넘기는 것으로 될 게 아니에요. 아니, 아론의 책임이 엄중하게 큰 것입니다. 아론이 말했어요. 아니, 주님, 저기 저 이 백성들은 원래 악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아주 원래 나쁜 놈들이에요. 그러니까요, 이 사람들은 그렇게 욕을 한 것입니다. 저놈들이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그렇게 아주 백성들에게 떠넘겼어요. 모세가 딱 보니까 결국 아론이 방치를 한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대로 통솔하지 못하고 방치를 했고, 그리고 백성들이 요구를 하니까 결국에는 뭐예요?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준 거예요. 다 해준. 결국 아론은 무능한 거였죠. 여러분, 이것에 대한 심판 받아야 돼, 안 받아요? 받아야 돼요. 아, 그런데 여기서 아론이 죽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없어요? 사실 아론이 죽어야 돼요. 그런데 아론이 죽질 않아요. 하나님은 죽이겠다고 덤볐어요. 원래 하나님은 아론을 죽이려고 했어요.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오늘 여기 출애굽기서 삼십이 장에 안 나오는데요. 이거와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 데가 어디냐면 신명기서 구 장이에요. 근데 신명기 구 장에 가면 하나님이 아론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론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모세가 아론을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애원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을 유보하고 살려준 것입니다. 이게 이제 신명기서 구 장의 이십 절에 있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십 절, 구 장 이십 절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래서 이 하나님이 사실은 아론에게 굉장한 화를 내셨어요. 하나님이 아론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한테 하나님 하나님 아론을 살려주세요. 아론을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를 해서 결국 어떻게 했어요? 아론을 살려준 거예요. 아마도 모세는 아론이 자기 형이니까, 자기 형이니까 특별히 기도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 그것이 자기 책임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아론이 하나님 하나님, 아니 모세가 하나님 하나님 이건 내 책임입니다. 하나님 이건 내 책임이에요. 아론의 책임 이전에 제 책임입니다. 제가 잘못한 것입니다. 제가 관리를 잘못한 거고 제가 잘못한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를 사실은 모세가 한 거예요. 모세가 오늘 출애굽기서 삼십이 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뭐라고 기도해요? 모세가 기도하죠. 하나님, 생명책에서 나를 지워주세요. 하나님, 생명책에서 나를 지워주세요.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컨대 주께서 거룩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십시오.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세요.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주는 한이 있더라도 이스라엘 백성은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의 형 아론을 위해서 아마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아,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론을 살려주신 거죠. 아론을 살려주신 거죠. 모세가 자기 책임이라고 하니까 사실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는 모세잖아요. 그리고 아론은 다만 위탁을 한 거 아니에요. 위탁을 한 거 아니에요. 그런 면에서 모세는 자기 책임이라고, 자기, 자기 죄라고 그렇게 나선 거죠. 결국 그렇게 해서 아론은 죽지 않았어요. 그러나 결국 아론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 세대와 같이 똑같은 죄의 책임이 있기 때문에 사십 년의 떠돌이 생활을 같이 하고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먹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아론에게 굉장한 화를 내고 나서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이제 레위인들을 불러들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 열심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나와라! 그래서 나와라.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위해서 나설 자가 있느냐? 나와라! 그랬어. 이십육 절이죠. 이십육 절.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와라. 여호와의 편에 서 있는 사람은 다 누구든지 나와라. 그랬어. 그랬더니 누가 나왔어요? 레위 자손들이 나왔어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들 중에서 레위 자손들이 나왔던 것입니다. 아마도 그래도 레위 자손들은 이 우상을 만드는 일에 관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죠? 다른 사람들은 관여했지만 이 레위 자손들은 특별히 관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레위 자손들이 뭐예요? 여호와의 편에 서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그럴 때 그들이 나섭니다. 그러자 모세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 레위 자손들을 향해서 너희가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칼을 차고 이, 이 집 이문에서 진 이문에서 저문까지 여기서 여기서 왕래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누구를 죽여라고 그랬어요? 형제를 죽이고 친구를 죽이고 이웃을 죽여라 그랬어요. 우상숭배에 관여한 우상숭배에 관여한 너의 친구들과 너의 가족들과 너의 형제들과 너의 이웃 동포들을 죽여라 그랬어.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서 이날에 백성 중에 몇 명이 죽었어요? 몇 명? 삼천 명. 와, 잘 이야기했어요. 삼천 명이 죽임을 당했어요. 이 삼천 명은 아마도 적극적으로 우상숭배에 관여한 사람들. 그죠? 적극적으로 우상숭배에 관여하고 적극적으로 우상을 만드는 일에 협조한 사람들, 선동하고 나선 사람들을 삼천 명을 결국 죽였어요. 죽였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뭐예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대신에 삼천 명을 죽인 거죠. 삼천 명을 죽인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인들은 자기 동포와 자기 친구와 자기 친척들까지 죽이면서 하나님을 따르고, 결국 이 삼천 명은 죄의 대가를, 우상숭배의 대가를 톡톡히 치릅니다. 하나님이 우상을 숭배한 자는 그냥 놔두지 않고 하나님이 죽이겠다고 얘기했는데 그 말대로 그대로 실행이 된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워요. 그죠? 우상 숭배한 대가가 얼마나 무서워요. 여러분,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우상 숭배하는 건 그냥 하나님 냅둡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원래부터 이방인, 이방인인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그냥 놔둬요. 왜? 하나님을 모르니까. 원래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그러나 하나님하고 약속을 했고 하나님하고 언약을 맺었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한 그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는 일은 하나님이 그냥 놔두질 않아요. 그냥 놔두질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심판의 규정과 이방인들에 대한 심판의 규정은 좀 달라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규정은 훨씬 더 엄격하고 이방인들에 대한 심판의 규정은 좀 더 느슨한 것입니다. 그렇죠? 왜냐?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그의 성전으로부터 시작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결국 우상숭배한 그 대가로 삼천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삼십일 절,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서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해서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사실 모세가 화를 내고서 집어던지고 돌판을 집어던지고 그 다음에 우상을 떼어 부셔가지고 그걸 불태워가지고 그 가루를 물에 타가지고 백성들을 먹이고 그리고 삼천 명을 죽이기까지 했지만 사실 모세는 죽이고 난 다음에 기분이 좋았을까요? 아니죠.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힘들었는지 몰라요. 그렇잖아요. 자기 눈앞에서 삼천 명이 죽어가는 걸 봤는데 기분이 좋겠습니까? 자기 동포이고 자기 형제이고 같이 출애굽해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슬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슬픕니다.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들이 금신을 만들어서 큰 죄를 지었습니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지워버려 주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냐면, 누구든지 내게 죄를 지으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겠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도 동시에 이야기를, 그러나 내가 보응하는 날 그들의 죄를 보응하겠다. 결국 뭐예요? 남겨둔 거죠. 삼천 명을 죽였지만 나머지 사람들도 죄가 없는 게 아니고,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가 없는 게 아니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관여됐는데 나머지 사람들도 죄가 없는 게 아니고, 결국 뭐예요? 내가 보응하는 날 보응하겠다. 남겨두는 겁니다. 하나님이 공책에 써놓는 거예요. 공책에 야, 이놈들이 한 짓을 여기다가 딱 써놓는 거예요. 딱 써놔. 그리고 어떻게? 다음번에 죄를 지었을 때 이 먼저 번까지 다 같이 책임을 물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이번엔 봐줘. 내가 봐준다. 여기다 공책에 써놓을 거야. 다음번에 한 번 더 하면 내가 이전 번까지 다 책임 물을 거야. 그거랑 똑같이 하나님이 공책에 써놓고 그리고 보응하는 날 보응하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결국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에서 떠나온 일 세대 사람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죄의 대가를 다 광야에서 치른 것입니다. 그죠? 광야에서 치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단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갔다 와서 보고한 그것 때문에만 못 들어간 게 아니고 사실은 이 죄가 누적이 되온 거죠. 쭉 누적이 되온 거예요. 단 한 번의 죄가 아니라. 그러니까 얼마나 참으로 무시무시한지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죄의 대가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반드시 보응하고 하나님이 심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야 돼요. 특별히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으면 무서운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세례 받은 거하고 안 받은 거하고의 차이가 큰 거예요. 세례 안 받은 사람은 교회를 다니다가 그냥 내 하나님 믿겠습니다 그러고 다니다가 그냥 뭐예요? 안 다녀도 돼요. 안 다녀도 돼요. 그죠? 결국 지옥이죠. 그죠? 지옥. 그런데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 세례 받을 때 고백하잖아요. 내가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섬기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했잖아요. 그럴 때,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 책임은 더 큰 거예요. 더 엄중한 것입니다. 언약식을 맺었잖아요. 결혼을 하기 전에 사귀다가 헤어지면 그냥 헤어진 것으로 그만일지 모르지만, 여러분, 결혼식을 올리고 나서 이혼하면 여러분 그거에 대한 상처는 더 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하고 약속을 하고 언약을 맺었어요. 그 언약을 맺었는데도 불구하고 우상 숭배한 거에 대한 그 대가와 책임을 톡톡히 치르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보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축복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큰 축복과 은혜를 누리지만, 그러나 동시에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의 뜻을 떠나면 그것에 대한 심판은 엄청나게 큽니다. 그러니 그 사실을 알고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무서우심을 알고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알고 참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 있어야 되겠어요. 그러면 축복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 큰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부디 하나님 뜻 안에서 믿음 생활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